이제 판정법 이제 세 가지를 더 할 건데, 첫 번째가 이제 교대급수, 이제 alternating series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교대 alternating이라고 하는 게 이제 왔다 갔다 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가는 수열을 우리가 어, 교대급수라고 불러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되는 거죠. 음, 이런 수열 같은 경우는 이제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이 an이라고 하는 애가 어, 첫 번째 항은 양수, 두 번째 항은 음수, 양수, 음수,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되는 그런 어, 교대급수다 라고 했을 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an의 값이 영이기만 하면, 얘가 영이기만 하면 무조건 수렴이야. 무조건. 어, 너무 쉬워. 그래서 얘 보면은 뿔마 뿔마가 반복되죠. 그럼 얘가 지금 n번째 항이잖아. 얘가 요 놈에다가 극한을 취해보면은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일 마이너스 일이 반복되잖아. 그치? 그럼 분자 같은 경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지. 어, 분모만 계속 커지니까 얘는 어디에 수렴한다? 영에 수렴한다. 따라서 얘는 수렴한다. 합도 수렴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원리는 몰라도 돼요, 우리가. 어, 원리는 이제 수학과 가는 친구들이 하면 되는 거고, 우리는 어, 스킬을 배워가지고 아, 이렇게 되면 수렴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것만 알면 되거든. 음, 결국에는 이 교대급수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기, 판단하기 위해서는 얘가 필요한 거지. 뿔마뿔마가 반복되느냐. 그럼 얘는 영만 되면, 요놈의 극한값이 영만 되면 수렴한다고. 근데 원래는 영만 되면 수렴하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쵸? 하지만 교대급수라면은 영만 되어도 수렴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자, 얘도 보면은 뭐 첫 번째 항이 어, 마이너스 일, 두 번째 항이 칠분의 육, 뭐 이렇게 가니까 뿔마뿔마가 반복되는 교대급수인데, 그럼 얘 이제 극한값을 취해보는 거지. 근데 어떻게 극한값을 취하냐면은 절대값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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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게 뿔마뿔마가 반복되는 애가 있다 보니까. 그럼 절대값이어서 얘를 극한 취해주면은 사분의 삼이란 말이야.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은 영이 아니죠. 그럼 얘는 발산이야. 음. 어차피 교대급수가 아니더라도 얘는 무조건 발산이지. 그쵸, 그쵸. 뿔마뿔마가 반복되면은 교대급수인데 얘는 영만 되면 수렴이고 영이 되지 않으면 얘는 무조건 발산이야. 자, 그 다음 ratio test라고 하고 root test 판정법인데, 이게 뭐 ratio test는 뭐냐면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시그마 an 이렇게 했을 때 an을 an 플러스 일로 아, 반대로 했다.
an 플러스 일을 an으로 나눈 다음에 절대값 씌우고 극한치 한 게 일보다 작으면 수렴이야. 그러니까 이게 나누니까 ratio인 거야. Ratio. 비율을 따져가지고 한다고. 그러니까 이 나눈 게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뭐냐면 갈수록 작아진다는 얘기거든. 분자가 분모보다 더 작으니까 나눈 게 일보다 작겠죠. 그래서 ratio tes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적분 판정법이라든지 alternating series가 아닐 때, 교대급수가 아닐 때 한번 해보는 건데, 지금 얘같이 뭐 약간 애매해. 얘가 빨리 커질지 얘가 빨리 커질지 좀 애매한 거야. 지금 n이 계속 커질 때 교대급수이긴 한데, 그럴 때 이제 ratio test를 한번 해보는 거야. 얘가 지금 에이엔인 거죠. 그러면은 an 플러스 일은 n 대신에 n 플러스 일 대입한 거니까 이렇게 나누기 an. 그럼 약분돼서 얘는 삼이 될 거고, 그쵸? 그럼 이렇게 곱한 게 삼 곱하기 n의 세제곱분의 n 플러스 일의 세제곱, 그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 극한값이 n 세제곱, 여기도 n 세제곱이니까 일. 얘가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은 일보다 작으니까 얘는 수렴한다고. an분의 an 플러스 일을 해서 극한치, 절대값 씌운 다음에 극한치에서 얘가 일보다 작으면 수렴. 음. 일보다 크면 발산. 그리고 일일 때는 몰라. 일일 때는 다른 방법을 한번 써봐야 돼요. 알겠죠? 일보다 작을 때만 수렴해요. 일보다 작을 때만. 자, 이번도 이제 이 factorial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면 사 factorial이라고 읽고 얘는 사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n factorial이라고 하는 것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해서 어디까지? 일까지 이렇게 곱하는 거지. 알겠죠? 쟤도 지금 얘 가지고는 이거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우리 잘 몰라. Ratio test를 한번 써볼 거야. 얘를 그러니까 에이엔일 때 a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일 제곱분의 n 플러스 일 factorial 나누기 an n factorial 분의 n의 n제곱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n 플러스 일 곱하기 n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죠. 사 팩 같은 경우는 사 곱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처럼 얘가 약분돼서 없어져 버려. 그럼 남는 게 이렇게 곱한 거 n 플러스 일 곱하기 n의 n제곱분의 n 플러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은 n 플러스 일 n제곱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맞죠? 지수법칙 이용해서. 그럼 얘가 약분되네.
그럼 얘는 지수가 nn 같으니까 하나로 합쳐가지고 n분의 n 플러스 일의 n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으로 간다. 나눠주면은 일 플러스 n분의 일의 n제곱. 자, 일 플러스 영의 무한대 제곱. 요거는 이제 이라고 우리가 극한에서 배우는데 기억나요? 음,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이가 되는 거야. 이가. 이는 일보다 크죠? 얘는 발산이야. 요놈 요거 이용해서 극한값 구했더니 일보다 크게 나왔어. 그러니까 얘 발산인 거야. 이렇게 테스트를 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n제곱 같은 거 있을 때 우리가 쓴 게 루트 판정법인데 이건 잘 안 나와. 잘 안 나오는데 이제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다 루트 n제곱, 즉 여기 안에 있는 것만 신경 쓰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요놈의 극한값을 구해보는 거지. 요놈의 극한값을 구해봤는데 만약에 일보다 작았다. 그럼 수렴. 음. 근데 얘가 일보다 컸다. 그럼 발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삼분의 이가 될 거니까 수렴이겠죠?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